자, 친구들, 그 모태솔로 살다 보면은 항상 듣는 말이 있지. 그 짚신도 짝이 있는데 너라도 못 만나겠냐 라는 말을 자꾸 어, 듣게 돼. 그치? 음, 공감될 거야. 음. 근데 이 말을 결론적으로 말하자면은 어, 짝이 없어. 인간 세상에서는. 미안한데. 그게 현실이야. 왜냐하면은 짚신 같은 경우에는 공산품이잖아. 항상 공장에서 출고될 때는 짝을 맞춰서 출고가 된다고. 그러니까 당연히 짝이 있겠지. 태어날 때부터 이의 배수로 이제 태어나가 나는데. 근데 인간의 경우는 말이야, 공장에서 나오나? 남자가 나올 수도 있고 여자가 나올 수도 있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짝수가 아니라 홀수 될 수 있고 뭐 짝수 될 수 있고 그렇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어느 그룹에서는 남자가 남을 수도 있고 여자가 남을 수 있, 있어. 음. 그게 인간 세상의 현실이야. 결론은 짝이 절대로 존재하지 않아. 어. 그러면 어떻게 되냐? 내가 스스로 가서 노력을 하고 만나야지. 그치? 근데 모태솔로는 그런 행동을 안 해. 어. 왜냐하면 자신이 백전백승 실패할 거라는 거를 알고 있으니까 항상 그렇게 살아왔거든. 내가 말을 걸면은 별로 상대방이 안 좋아했던 기억이 계속 축적되다 보니까 패배의식에 젖어 있어. 어. 그러니까 이런 친구들이나 지인들이 날 위로한다시피고 뭐 짝이 짚신도 짝 드랍을 치는데 그렇게 말한다고 걔가 뭐 노력을 하냐? 안 한다고. 이 평, 뭐야, 일반 사람들은 당연히 잘 사- 그냥 살다 보니까 뭐 여자하고 만나기도 하고 뭐 소개팅도 하고 뭐 그렇게 뭐 돼서 쉬운 줄 알- 알지만은 그래서 내 친구도 모태솔로인 친구도 친구로서는 괜찮은데 당연히 만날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 거야. 근데 근데 팩트로 말하자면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심각해, 모태솔로는. 어? 그걸 알고 있어야 돼. 그걸 존나 심각하다고. 어?
그러니까 그거는 기만에 불과해, 기만. 음. 전혀 위로가 안 돼. 음. 나 같은 경우는 하도 많이 들어가지고 그냥 기분이 나빠, 그거 들으면. 음. 말도 안 되는 소리지. 뭐 짚신에 짝이 있으니까 짝이 있다고. 아이고 참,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그거 들으면 나, 나, 나는 장난치는 것처럼 들려. 어. 그러니까 절대 어, 모태솔로 아닌 사람들 있을 거 아니야? 그런 말을 모태솔로한테 하지 마. 어. 진짜 그거는 전혀 위로가 안 돼. 음. 뭔가 깔보는 것 같아. 어. 알았지? 음. 다음에도 그 모태솔로에 대한 얘기에서 또 해줄게. 음.